아이언맨. 오, 아이언맨. 어씨, 아이, 확실히. 야, 씨, 아이언맨 할걸. 오! 야, 씨! 와, 야, 씨, 이거 할걸. <laughs> 미쳤다.
팡이요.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할 컨텐츠는 마블 퓨처 레볼루션이라는 2021년 8월 25일에 넷마블에서 출시하는 마블 모바일 게임이에요. 마블을 모티브로 한 게임인데 제가 이제 선물을 받았어요. 또. 와, 그래서 요거 언박싱부터 하고 갈게요. 나 뭔지 나도 몰라. 안 까봐서 몰라요. 일단 요거랑 요거예요. 마블 퓨처 레볼루션. 이 무게가 한 7kg는 되는 것 같아요. 7kg? 짜잔! 오! 야, 씨. 마블 선풍기 또 여름이라고. 아니. 야, 마블 굿즈를 다 주셨네. 야, 마블 선풍기 주셨고요. 이건 뭐야? 휴대폰 홀더. 와, 캡틴 방패. 이거 휴대폰 뒤에 끼는 거. 와, 저... <laughs> 이런 거 주셨고요. 예. 캡틴 방패. 이거는 뭐야? 이게 마블 아이언맨 손 피규어예요. 근데 이게 USB래. 그래서 넷마블에서 여기 안에 영상을 준비를 해놨대요. 그래서 이따가 영상 한번 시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 뭘 야동이야. 뭔 소리예요. 이거는 뭐야? 우와, 씨! 티셔츠도 있네? 야, 그럼 이거 입어야지. 사이즈는 라지고요. 네. 마블 퓨처 레볼루션 티 받았습니다. 야, 근데 선물이 진짜 많이 왔네. 이건 뭐야? 손세정기. 마블 손세정기래요. 야, 씨. <laughs> 센서야? 이렇게 갖다 대면 나오는 거야? 아니, 센서예요, 센서. 여기 센서 보이죠? 오! 대박! 오! 야! 야, 이거 화장실에 놓는 거네. 그냥 손 깨끗이 씻는 거. 거품.
씻고 와.
야, 이거. 야, 일단 씻는 거. 아, 야, 조심하란 말이야. 이런 건, 어? 야, 아이씨. 이건 뭐야? 야, 마블 퓨처 레볼루션 마우스패드입니다. 야, 진짜 완전 선물이 실속형이네. 장패드. 이야, 장패드, 와. 선물을 되게 많이 주시네요. 이거는 뭐지? 포스터야? 이야, 마블 퓨처 레볼루션 포스터. 우리 선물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여러분들 손편지가 왔습니다. 예. 우와, 진짜 손편지야. 직접 쓰셨어. 안녕하세요, 팡이요님. 팡이요님과 마블 퓨처 레볼루션이 함께 되어 너무 기쁩니다. 광활한 월드를 탐험하여 마블 오리지널 스토리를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마블 <laughs> 자비스가 쓴 건가 누구야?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자, 여러분들 여기 안에 이게 USB인데 요 USB를 봐달라고 하셔가지고 8기가짜리 아이언맨 손 USB. 와, 8기가짜리입니다. 예. 8기가짜리. 뭔 닭발이야 이씨. 자, 이거 한번 제가 자 USB 한번 착용하고 영상 같이 한번 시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데니쿠의 환영인사 팡이요. 그 데니쿠님이 이제 마블 퓨처 레볼루션 관계자님인가봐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Hello, 팡이요. My name is Danny Koo, Director of Product Development here at Marvel Games. Marvel Future Revolution is Marvel's first open-world action RPG on mobile.
직접 인사를 해주셨습니다.
It is full of superhero action, heated co-op gameplay, and an endless open-world original story. We at Marvel, as well as our friends at Netmarble, are so excited for your upcoming journey into saving multiple worlds from the Convergence. Thank you, and welcome to the Omega Flight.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costume이에요. 이 마블 퓨처 레볼루션이 costume이 4억까지의 매치가 된대요. 이런 식으로 4억 개의 costume을 막 매치를 할 수 있대요. 네. 되게 종류가 막 다양해요. 자기가 원하는 걸 이제 막 다 껴입을 수 있는 거죠. 예. 되게 다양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costume까지 봤는데요. 자, 우리 한번 게임 플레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게임 플레이를 해볼 텐데, 일단은 여기 위에 보시면은 이게 메인 퀘예요. 이거를 누르면, 어? 잠깐만요. 나 사실 여기 던전이 어딘지 몰라. <laughs> 잠시만요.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 map 이렇게 넓은데, 잠깐만요. 야, 씨, 아파, 아파, 아파. 야, 쟤네 근데 너무 센데요? 아! 이런 main quest 누르면 길을 알려주네, 바닥에. 이걸 이제 봤네. 길 따라가면 돼요. 좋습니다. 스페이스바. 그리고 이 구르기를 할 때는 무적 판정입니다. 예. 내가 볼 때 블랙 위도우가 나중에 이제 PVP 막 그런 컨텐츠에서는 되게 셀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런 은신 있는 캐릭터들이 뭔가 나중에 좀 세거든요. 우와, 씨, 이거 뭐야? 아, 요게 궁극기인가 보다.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게 뭐 지나? 오, 뭐야 이거? 아, sub quest 나왔습니다. 양동이로 강물 깃기. 아, 이런 식으로 sub quest NPC를 만나면 그때부터 느낌표가 발생해요. 그러니까 모험을 하면서 이제 sub quest도 좀 찾아가는 재미, 돌아다니면서 이제 뭐 숨어있는 NPC들 만나면서 quest를 받는 재미가 있다는 거죠. 일단 이 양동이로 강물 깃기 한번 깨보겠습니다. 흐르는 강물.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자, 좋습니다. 자, 양동이 전달하러 갈게요. 오케이. 보상을 뭘 주지?
오, 슈트 줬어요. 요거 좋습니다. 요거 Fear Itself 슈트? 장착해볼까요? 아, 근데 기존 게 너무 좋아요. 지금 템 세팅을 좀 잘해주셔가지고 네, 저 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다른 스킬 또 이어서 볼게요. 어? 요게 좋네. 전기그물. 이게 속박을 할 수가 있어요. 속박. 5초 속박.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자, 가까이 붙으면은 올가매고
That should have worked.
스킬이 되게 다양해서 콤보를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넣을 수 있네요. 자, 일단은 스킬을 좀 보여드렸고요. 오메가 카드, 포스터같이 뭐 이런 카드를 좀 모으는 재미가 있나봐요. 연합 길드 만드는 거네요. 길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렇게 세계를 지키는 연합 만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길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길드를. 자, 일단은 여러분들 거기 한번 가봅시다. 우리 코스튬 한번 해봅시다. 코스튬 좀 바꿔볼게요. 예. 코스튬 강화가 있고요. 코스튬 나노 융합이 있습니다. 강화는 별을 붙이는 건가봐요. 그죠? 오! 별 5개에서 6개가 되네요. 이런 재료들을 모으면 돼요. 재료 모으는 던전이 따로 있겠죠. 그죠? 열심히 모아가지고 강화시켜서 별을 붙이는 거네요. 오, 이야! 확실히 빨간색이 낫네요. 그죠? 요게 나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머리. 저 요걸로 하겠습니다. 요걸로. 외형 변경. 이런 식으로 외형 변경을 할 수 있어요. 테마. 아, 원래는 이게 세트야? 아, 테마를 알려주는구나. 원래 세트가 이건가 봐. 이런 식으로. 오! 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꾸밀 수 있습니다. 예. 오, 야, 이거 존나 귀여워. 야, 이거 왜 이렇게 귀엽냐? 야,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 야, 이 테마 너무 귀여운데? 내가 만약에 실제로 마블 게임을 하자면 이걸 할 거야. 야, 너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우주복? 즐겨찾기도 되네. 오! 내가 원하는 코스튬 해놓고 즐겨찾기 할 수 있네요. 예. 좋습니다. 자, 우리 다른 컨텐츠 한번 보겠습니다. 자, 대전. 차원 대전. 이건 뭐야? 아, 이거는 PVP인가? 일단 요거는 지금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서버에 없어가지고. 뭐야, 왜 진입하고 있냐? 아, 운영자님이 레디 해주셨나? 아니, 운영자님이 방송 보시고 있긴 하거든요?
Widow's fight. Not what I expected.
요거로 이기면은 점수를 주거든요. 아, 1대1 PVP 컨텐츠예요. 예. 자, 여러분들, 우리 게임을 좀 알아봤는데요. 지금 블랙 위도우를 봐서 좀 심심할 수 있잖아요. 제가 한번 다른 캐릭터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이언맨. 이 레벨 1짜리로 한번 보여드릴, 맛만 볼게요, 맛만. 오, 아이언맨. 어씨, 아이, 확실히. 야, 씨, 아이언맨 할걸. 블랙 위도우 말고. 존나 멋있네. <laughs> 오! 야, 씨! 와, 야, 씨, 이거 할걸. <laughs> 야, 잠깐만. 야, 이거 할걸. 미쳤다. 받아라. 폭탄! 야, 아이언맨 존나 재밌네. <laughs> 자, 광역기, 폭탄, 레이저. 야, 아이언맨 개재밌네. 아, 블랙 위도우도 재밌지만 블랙 위도우가 난이도가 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요게 캐릭터 생성할 때 여러분들 그 난이도가 처음에 나와 있는데 아이언맨이 난이도가 별이 한 개고 블랙 위도우가 난이도가 5개예요. <laughs> 역시 나는 쉬운 걸 해야 돼. 와, 이거 자유자재로 날아다니는 게 대박이에요. 와, 야, 미쳤다. 여러분들 8월 25일날 게임 출시하면은 아이언맨 하세요. 개재밌는데요? 아, 오늘 진짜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여러분 재밌었나요? 자, 마블 퓨처 레볼루션 여러분들 8월 25일 오픈 예정이고요. 넷마블에서 만든 게임이고요. 우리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바일 게임 마블 좋아하시는 분들, 마블 덕후신 분들 사전 예약 중이니까요. 사전 예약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아유, 고맙습니다. 마블 퓨처 레볼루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